안녕하세요, 원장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개원 축하드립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개원하기가 힘들으셨을 텐데, 네, 이제 진료 시작하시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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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원장님, 당일 치질 수술 하신다고 하시는데, 이, 이 당일 치질 수술이란 무엇이죠?
네, 네, 네. 네. 어, 당일 치질 수술이라는 거는 그 수술한 당일날 이제 어, 밤에 주무시는 거는 이제 집에 가셔서 주무실 수 있도록 퇴원을 입원 기간을 최소한으로 좀 줄이는 거죠. 그래서 한 여섯 시간 정도 병원에 계신, 네.
어, 치질 수술을 했는데 입원을 안 해도, 안 할 수가 있나요?
그렇죠. 예전에는 전통적으로는 뭐 하루 이틀은 기본이고 뭐 삼 일, 사 일 입원하는 경우도 있었지만은 요즘에는 수술 기구라든지 뭐 수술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워낙 조금 더 발전을 많이 했기 때문에 수술하고 나서의 그런 여러 가지 통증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도 조절을 할 수 있고, 또 특히나 더 중요한 거는 일단 마취 관련된 있는 문제도 이제 입원 기간이랑 관련이 있을 수 있는데 그 마취도 요즘에는 그 수술할 부위만, 그 부위만 이렇게 완전히 수술을 할 수 있도록 마취를 시킬 수 있는 그런 미추 마취 방법을 이용하면은 훨씬 입원 기간을 좀 줄일 수 있는 그런 방법이죠.
어, 음, 음. 아, 근데 모두 다 입원을 안 하는 건 아니죠?
네. 아, 그거는 아니죠. 물론 그거는 아니고 적인 치료를 위해서는 조금 수술들 조금은 어, 좀 더 크게 해야 되는 경우는 물론 당연히 입원을 제가 얘기를 드려야 되겠죠.
아, 네. 음, 음,
권해드려서 하루든 뭐 이렇게 입원을 해서 조금 더 관리를 하고 안전한 상태에서 퇴원하는 게 목표니까요.
그쵸. 그게 제일 중요한 거죠.
네. 그렇죠, 그렇죠.
네. 근데 이제 어찌됐건 대부분은 당일 퇴원을 하실 수 있을 거고, 조금 상태가 안 좋은 사람은 확실히 얘기를 해서 그분은 입원이 필요할 수도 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.
네, 네, 네. 그렇죠. 네, 네. 그렇죠, 그렇죠. 네, 네. 그렇죠, 그렇죠. 안전하게.
아, 네, 안전한 게 최우선이니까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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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아, 네.
네, 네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 네.
네.